십 점에 모시겠습니다. 마셔보시겠습니까? 네. 끄아. 저희 사촌은 또 다른, 또 다른 새로운 걸 개발했죠. 혹시 니어레이크에 가게 된다면 그에게도 한번 들려주세요. 자, 너한테는 내가 와인을 맛보게 해주마. 응? 안 되네요. 와인을 맛보게 해주는 거랑 상관없나봐요. 어이, 거기 너. 복권으로 자신의 운을 시험해봐. 한 장당 이십 전이라네. 사다. 좋아, 아무거나 하나 골라봐. 어, 저는 위야, 위. 번호는 십칠. 상품은, 이봐, 너무 많이 가지고 있잖아. 그냥 돈으로 환불해주겠어. 괜찮지? 뭐야? 제가 그거를 꽉 채우고 다녀서 그런가 봐요. 주점. 당신이 가진 그 병에 든 게 뭐죠? 마셔봐도 될까요? 물론. 물론이죠. 마셔보세요. 루아르라는 마을에서 포도로 만든 와인이에요. 이국적인 맛이군요. 조금 더 줘요. 맛있어. 부드럽고 상큼한 느낌이야. 누구라도 부담없이 마실 수 있을 것 같군요. 제 친구에게도 알려줘야겠어요. 여기는 자유로운 마을이야. 대낮에 술을 마시던 말던 무슨 상관이야? 뭐? 또 뭐야? 물론 잘못돼도 한참 잘못됐지. 당장 가서 일해. <laughs> 끌려가는 거야? 우린 독한 술만 판매하지. 네가 마실 만한 게 아니야. 어, 저 영감이 지금 저를 무시하고 있네요. 이 고기를 먹을 수 있나? 못 먹네요. 다 간 것 같은데 그러면? 한 번씩 구경은 다 한 것 같아요. 여관도 아까 봤고. 애들이나 어, 못 먹어요. 지금 방금 봤는데 고기 못 먹어요. 여기 좋은 음식에 관해 굉장히 민감한 사람이 살고 있어요. <clears throat> 그가 맛있다고 생각하는 음식은 반드시 뜨죠. 옷이요? 옷을 누구한테 주지? 내 이름은 스토마, 자타가 공인하는 미식가지. 맛 좋은 음식을 내게 가져오면 내가 보수를 주겠어.
세자매의 집이 어디죠? 와인이 없어졌어. 그림도 좀 하고 싶은데. 세자매가 누구야? 아, 여기요? 그 옷은 뭐죠? 뭔가 독특해 보이는데요. 우리에게 줄 수 있어요? 물론. 이 옷이 가지고 싶다면 드려야죠. 와, 정말이죠? 땡 잡았다. 이거 고마움의 표시예요. 고마워요. 뭐 줬지? 감사의 키스? 아, 뭐야, 필요 없어. 아크의 얼굴이 빨개졌다. 옷 갈아입으려고 하거든요. 여기 이렇게 숨어있으면 되나? 옷 갈아입으려고 하거든요? 어? 제가 너무 빨리 들어왔나요? 하하하. 이거 봐요. 당신이 준 옷이에요. 입기도 편하고 최신 유행에 딱 맞아요. 어... 다 된 것 같은데요. 여기에서의 볼일은 끝난 것 같아요. 난방기 있는 애들이나 좀 볼까? 얘네는 뭐 별로 말 안 바뀌고. 덕분에 전개 중요한 속성을 알아냈어. 자, 갑시다. 이 마을은 다 돌아봤네요. 그러면 이제 뭐 남았지? 그림, 그림을 팔 애가 없네. 그림을 팔아야 되는데. 니어레이크. 여기에서 이제 비행기를 연구하고 있다 이거죠? 옥수수를 재배하는구나.
넌 죽음의 독을 경험해봤나? 그건 사람의 체력을 조금씩 빼앗아가지. 내가 죽음의 독에 중독됐을 때 난 혈청을 사용했어. 혈청을 쓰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됐을지 생각하니 몸서리 쳐지는군. 혈청? 그거를 나도 줘. 나도 줘. 아, 여기는 시골이고 아까 우리가 왔던 프리덤이 도시래요. 난 땀 흘리며 일하는 게 좋아. 편하게 살 기회도 많았지만 난 항상 노동하며 살길 원한다고. 어, 되게 조그만 건가? 아니면 저, 뭐야, 얘 또 왜 이러고 있어? 난 뭔가를 봤어. 일하고 있는데 하늘에서 뭔가 번쩍했다고. 그게 호수 앞쪽에 떨어져서는 연기를 내뿜고 있었어. 내 두 눈으로 똑똑히 봤다고. 음메, 음메. 안녕하세요, 루팡님. 리아이요. 어, 뭐야. 다 던지면서 가는 거야, 이렇게? 뭔가 대단히 좋은 게 있나 보지? 대회복 이런 거면 필요 없는데. 꽉 차가지고. 아, 그럼요. 생명의 약. 어, 좋아요. 이거 하면은 체력이 늘어나요. 좋아요. 오, 오 늘어났어, 겨우. 마을이 큰 거 같으면서도 별로 안 크네요. 난 미그다. 난 전혀 아닌데 사람들은 날 최고의 요리사라고 부르지. 뭐야, 자랑인 거지. 난 일하가, 일하다가도 먹을 수 있는 싸고 간편한 쇠고기 음식을 연구하고 있지. 하지만 지금은 곤경에 처했어. 내 평판도 의미가 없다네. 이 쇠고기를 어떻게 하지? 어... 어떻게 할까요?
갈면은 뭐야? 통째로 구워요. 통째로 구워버리면 어때요? 통째로? 그럼 돈이 많이 들겠지만 한번 해보지. 요리의 기본은 사랑이야. 난 싸고 좋은 음식을 계속해서 만들 생각이다. 갈아야 돼요? 어. 아, 저 햄버거 연구예요? 어. 몰랐죠. 예, 다음에 못 바꾸나? 앞쪽에 오대호가 있어. 호수의 신이 거기 산다고 하지. 죽은 내 남편은 거기서 큰 동물을 봤다고 주장했어. 큰 동물? 어, 얘네 뭐 하는 거야? 에... 네? 제가 아만다예요. 누구죠? 베리 가보라고 했다고요? 그가 그랬어요? 시간만 낭비했군요. 전 벌써 예전에 그를 잊었어요. 전 그 이상한 기계보다 절 더 사랑해주는 남자에게 빠져있어요. 이미 새 애인이 있다는 거죠. 벨에게 그렇게 말해주세요. 에, 역시 흑형인가? 역시 답은 흑형이었나? 젠장. 죽은 우리 엄마가 바다에서 죽은 여자는 인어로 환생한다고 했어. 우리 엄마는 바다에서 죽었거든. 난 분명 엄마가 인어로 환생했다고 믿어. 그러면 저 햄버거 연구는 이제 못 바꿔요? 바꿀 수 있, 있지 않을까? 나중에? 욕먹나? <laughs> 한 번 더. 통째로 구워봤지만 값도 비싸고 간편하지도 않고 작업 중에 먹을 수 있는 것도 아니야. 어쩌지? 갈아요. 갈아버리면 안 돼요? 갈아 만든 쇠고기. 좋아, 한번 해보지. 그럼 다, 나갔다가 또 오면 되는 거예요? 네가 말한 대로 고기를 갈아서 구워봤어. 하지만 이걸로는 안 돼. 어떻게 하지? 빵 사이에 넣어요. 얇게 만들어서 빵 사이에 넣으면 어떨까요? 빵 사이에? 괜찮은데? 좋아, 한번 해보지. 그 다음에 양상추 넣으면 되겠네요. 맛이 아주 좋아. 지금 마을에서 인기 폭발이야. 난 정말 행복하고 자랑스럽다네. 됐네요. 빅맥송이 뭐였죠? 빅맥송이 뭔지 까 모르겠어요. 불러보고 싶은데. 홈플러스 노래는 알아요. 홈플러스 노래는 아는데 빅맥송은 뭔지 모르겠어.
빠라빠빠빠. 이게 어디지? 방금 전에 귀엽게 생긴 여자애가 앞집에 들어가는 것을 봤어. 근데 그 후론 보질 못했다네. 그 애는 어딜 간 거지? 이마트 송도 잘 모르겠어요. 예, 제가, 제가 홈플러스만 거의 많이 가서 여자친구 집 근처에 홈플러스밖에 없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마트나 이런 데 못 가봤어요. 흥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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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흥. 어, 내 사랑. 함께 가요, 이마트? 한번, 한번 들어보고 싶다, 이마트 노래. 세이브 여기서 한번 하죠. 뭐야. 데모, 데모 이마트, 데모 이마트. 그, 난 오대오 사당에서 마법의 닻을 찾고 있다. 그것만 가지고 있으면 빠른 물살에도 휩쓸리지 않지. 그래서 오대오의 사당을 조사해보고 싶은데 거긴 너무 소름 끼친단 말이야. 난 분명 얼간이로 보, 보일 거야. 거기다 난 내성적이거든. <laughs> 뭐야, 대모임실 피, 치즈피자가 뭐야. 어서 와라. 무엇을 도와줄까? 필요 없습니다. 여관이나 한번 구경합시다. 뭐 없네? 어, 그게 없어요. 그 뭐야. 귀여운 여자애가 앞집에 들어가는 걸 봤다고 그랬고. 걔 연구하는 애 어디 갔지? 비행기 연구하는 애 윌? 앞집에 들어, 귀여운 여자애가 걘 거 같은데? 그러면? 윌 어디 갔어, 윌? 설마 여기에도 마을이 있나? 그럴 줄 알았어.
또 경제학자인가 설마. 난 겐이치라고 한다. 얘 어디에나 있구나. 지금 삶에 너무나 만족하고 있기 때문에 발전의 동기를 마련하기가 힘들어. 이 마을과 사람들은 본질적인 변화가 필요해. 자유경제의 문을 열게 되면 이 마을은 성장할 수 있을 거야. 이 마을의 발전할 가능성은 십 퍼센트군. 어, 일단 여기에서 얘를 만나야죠. 헤어진 거 알려주는 게 먼저예요? 여기에서 하는 거보다? 이게 뭐지? 일기 같은데? 어디 보자. 엑스엑스 초기형 구 번이 실패했다. 마을에 추락해 많은 피해를 입혔다. 와이와이 뭔가가 빠졌다. 뭐가 잘못된 거지? 제트제트 초기형 십 번이 완성됐다. 이제 호수에서 시험 비행을 해야겠다. 성공하길 기원한다. 아, 호수에서 막 그게 나오는 게 그거구나. 꼬마애가 어디 간 거야? 여자 꼬마애. <laughs> 귀찮게 하지 마요. 전 윌을 찾으러 온 거라고요. 네? 페르르의 친구라고요? 다행이네요. 윌이 걱정돼요. 페르르 화났어요? 윌은 아직 돌아오지 않았어요. 걱정이네요. 어, 이제 다 찾았으니까 마을로 가죠. 뭐 또 없겠지? 은색판이 있어요? 그럼 그림은 누구한테 팔아야 돼? 그림도 팔고 싶은데. 들고 갈 게 있어요? 아, 요거? 양철판 획득. 어, 이런 걸 어떻게 알지, 진짜? 그냥 여기 배경에 있는 것 같아. 양철판은 아까 어떤 마을 중에 새로운 금속이 필요하다 그랬는데 거기에다 갖다 주는 건가? 이게 막 하다 보니까 기억이 제가 막 집, 막 기억하려고 그러지 않으면 기억 안 나는 데가 되게 많아요. 배를 만나고 여기였나? 벨이? 아니다, 여기 아니다.
안녕, 잘 지냈나? 아만다 만나봤어? <clears throat> 그녀가 뭐라고 하든. 어... 사실대로? 거짓말해야지 전화기를 발, 발명하나? 아니야, 사실대로 해야지 거짓, 저 전화기를 더 발명할 것 같아. 잘 들어요. 그녀는 벌써 새 애인이 생긴 것 같아요. 아저씨와 끝났다고요. 안녕하세요, 레이무의 팬티님 리아이요. 뭐? 아, 아만다. 내가 뭘 잘못했소. 어디가 전화기 발명해야지. 아, 아만다 사이프리드? 저도 좋아해요. 고마워. 난 술집에나 가야겠다. 술을 마셔야 기분이 나아질 것 같아. 사실대로 말해줄 걸 그랬, 아니, 거짓말할 걸 그랬나? 아니야, 거짓말하면 또 별로야. 여기에서 이제 또 애들 만나보고, 그 스케이트보드 꼬마 왔나요? 스케이트보드 꼬마는 어디 간 거야? 호수로 가야 되나 보죠? <laughs> 뭐야. 너 또 끌려가지? 물론 잘못돼도 한참 잘못됐지. 당장 가서 일해. 이거 아까랑 글씨 색깔이 바뀌었어요. 얘 몇 번 끌려가다 보면은 그거 되나? 남자는 때로, 남자는 때론 술을 마셔야 할 때가 있는 게야. 넌 어려서 아직 이해하지 못할 게다. 그를 내버려둬. 장사해야 돼요. 오랜만에 손님이 왔어요. 음, 뭐 특별한 건 없네요. 또 마을 중에 뭐 안 간 데가 있나 설마? 이어지, 이어져 있나? 안 이어져 있네요. 일단 세이브를 하고요.